GTS와 함께 만드는 수업 이야기 육 학년 이 학기 우리는
수학의 신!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분수 나누기 분수, 벌써 몇 번째 시간이죠?
여섯 번째입니다.
와우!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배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바꿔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이가 수박 주스 몇 리터요?
오분의 사 리터입니다.
빈 주스병에 담아보니 병에 몇, 얼마가 찼어요?
삼분의 이가 찼습니다.
그럼 한 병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수박 주스의 양은 몇 리터인지 먼저 우리 친구들의 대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든 건 뭐야?
오분의 사 리터 수박 주스야. 오분의 사 리터 수박 주스야. 큰 병에 옮겨 담으려고.
큰 병에 옮겨 담으니 삼분의 이만큼 채워지잖아.
그러게, 얼마나 더 있어야 한 병을 다 채울 수 있을까?
그냥 일 밀리리터씩 담아볼까?
담다가 팔 빠져.
그럼 꿈사리에게 물어보자.
그래.
꿈사리 도와줘!
꿈사리 도와줘!
자, 또 우리 친구들이 우리 꿈사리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여러분, 수박 주스를 큰 병에 옮겼을 때 가득 채우려면 과연 몇 리터가 필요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이가 수박 주스 오분의 사 리터를 빈 주스병에 담아보니 병에 삼분의 이가 찼어요. 여러분, 한번 문제의 조건을 바꾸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꿀까요?
수박 주스 오분의 사 리터를 병에 담아보니 이 두 병이 가득 찼다면 한 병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수박 주스의 양은 어떻게 구할까?
자, 오분의 사 리터를 병에 담아보니까 두 병이 가득 찼어요. 그러면 한 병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수박 주스의 양은 어떻게 구하죠? 우리 정윤군?
오분의 사 나누기 이로 구할 수 있어.
그렇죠. 두 병이니까 전체 오분의 사를 이로 나누면, 자, 위 대화를 보고요. 한 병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수박 주스의 양을 구하는 식 한번 여러분 먼저 써보도록 하세요. 네, 다 썼죠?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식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럼 한 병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수박 주스의 양을 어떻게 구할지 우리 친구들 한 줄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네, 다 잘 썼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건이는 어떻게 생각했나요?
앞에서 배운 것처럼 분모를 통분하여 구합니다.
아, 통분, 통분을 이용을 한다. 우리 다한이는요?
그림을 그려 구합니다.
우리 계속 그림 그려서 구했죠, 그죠?
네.
한번 두 가지를 모두 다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의 삼분의 일을 채울 수 있는 수박 주스의 양은 어떻게 구할지 한번 볼게요.
병의 삼분의 이만큼 채웠을 때 수박 주스 양이 얼마였죠?
수박 주스 양은 오분의 사 리터였습니다.
네, 오분의 사 리터였어요. 그러면 병의 삼분의 일만큼을 채우려면, 채우려면 우리는 무엇으로 나누면 될까요?
이로 나누면 됩니다.
네, 갑자기 삼이 나왔어요. <laughs> 이로 나누면 되죠. 왜? 삼분의 이의 반이 얼마니까?
삼분의 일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오분의 사를 이로 나누면 몇 리터가 나오죠?
오분의 이 리터가 나옵니다.
네, 오분의 이 리터가 나오죠. 요걸 식으로 우리가 바꾸면 오분의 사 리터 나누기 이는 얼마예요?
오분의 이 리터입니다.
오분의 이 리터가 나오죠. 자, 그러면 지금은 삼분의 일만큼을 채웠을 때니까 나누기 이를 했죠.
네.
그럼 그걸 가지고 다시 올게요. 삼분의 일일 때 얼마만큼 수박 주스가 있다고요?
오분의 이 리터입니다.
오분의 이 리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 병을 가득 채우려고 해요. 삼분의 일만큼 채웠을 때가 오분의 이 리터였으니까 가득 채우려면 얼마를 곱하면 될까요?
곱하기 삼을 하면 됩니다.
네, 그렇죠. 곱하기 삼을 하면 되죠. 왜냐하면 삼분의 일이 몇 개 있어야 한 병이 되죠?
세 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곱하기 삼을 하면 얼마가 될까요?
오분의 육이 됩니다.
오분의 육. 다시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오분의 일이 됩니다.
일과 오분의 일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아주 좋아요. 이걸 식으로 바꾸면 오분의 이가 세 개 있을 때 우리가 한 병을 가득 채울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면 이 일과 오분의 일 리터가 나오죠. 그죠?
네.
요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것 같아서 선생님이 다시 식을 세워봤어요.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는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뭐 곱하기 이분의 일이나 나누기 이나 똑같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구하면 약분이 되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오분의 육, 오분의 육을 대분수로 바꾸면 일과 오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일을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여러분이 먼저 생각해 보고요. 자, 그 다음 선생님 영상을 계속해서 봐주면 됩니다. 선생님은 다섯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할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자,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일을요. 오분의 사 나누기 이, 그 다음 곱하기 삼. 우리 했었죠? 삼분의 일을 삼분의 일로 만들어주니까 나누기 이를 먼저 한 거고, 삼분의 일을 세 개가 해야지 한 병이 됐으니까 곱하기 삼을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정리를 하면 오분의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이가 됩니다. 그죠? 요걸 또 바꿔볼게요. 오분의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로 또 바뀌죠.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요걸 정리해서 다시 나타내면 네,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 요렇게 우리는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를 나눗셈을, 그죠? 곱셈으로 바꿔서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 넘어가 볼게요. 자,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일을 요렇게 써볼 거예요. 나누기 어떻게 쓰, 표현할 수가 있죠? 우리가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죠. 이렇게 삼분의 이 분의 오분의 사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자, 요걸 다시 좀 정리를 해볼 건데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했을 때 어떻게 정리가 되죠? 그죠? 크기는 변함이 없지만 약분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분하기 좋은 숫자 얼마 딱 보이죠? 네, 삼이죠. 그러면은 네, 분모 부분에 삼분의 이 곱하기 삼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다시 쓰면 이분의 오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되죠? 요걸 다시 정리해 볼게요. 오분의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또는 나누기 이로 표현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걸 다시 깔끔하게 정리하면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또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 난 또 이것도 모르겠다. 그럼 세 번째 방법도 가봅시다. 세 번째 방법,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 자, 오분의 사를 중심에 딱 써놓고요. 사를 뭘로 나눠? 네, 우리가 나눗셈을 할 때는 분자를 나눴죠? 나누기 삼분의 이가 이렇게 가죠. 그죠? 그랬을 때 오분의 얼마가 되죠? 네, 여기 또 이렇게 표현이 되죠. 삼분의 이분의 사. 좀 어렵, 어려울 수도 있죠. 근데 그 그림으로 한번 잘 보세요. 요랬을 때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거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한다. 어떻게? 곱하기 삼을 해서 정리를 해준다. 요렇게 하면은 오분의 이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되죠. 그죠? <laughs> 자, 그 다음 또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또 정리를 할 수가 있죠. 곱하기 이를 해서 요렇게 약분을 하면 오분의 사에다가 각각 곱하기 이 곱하기 삼만 남죠. 이걸 다시 정리해주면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됩니다. 이거 한번 천천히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어서 분모 분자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도 한번 가볼게요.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는 자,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 그대로 쓸게요. 앞에 오, 방법 삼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기까지는. 근데 요걸 어떻게 정리를 해? 오분의 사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고, 그 다음 곱하기로 바뀌면서 분모 분자가 어떻게 돼요? 요렇게 뒤바뀌죠. 그죠? 그래서 요걸 정리를 해주면 다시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 나눗셈이 곱셈으로 바뀌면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된다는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방법까지 왔습니다. 굳이 나 이것까지 볼 필요 없겠다 그럼 넘기세요. 알겠죠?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는 오분의 사 나누기 이 나누기 삼분의 일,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이렇게 바뀔 수도 있죠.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면 분모 분자가 바뀌니까. 그래서 이걸 정리해주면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 이런 방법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고 여러분이 문제에 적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는 다시 어떻게 해요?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 나눗셈에서 곱셈으로 바뀔 땐 분모 분자가 바뀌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교과서 십구 쪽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하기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먼저 한 줄로 써주기 바랍니다. 네, 희성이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한번 말해볼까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나, 나타내고 나누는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바꿔줍니다.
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그죠? 분수의 분모 분자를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실제 문제에 적용을 해보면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문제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은 설명은 굳이 하지 않고 여러분이 한번 방법 일 번에 적용된 방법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 어떨까 한번 생각만 해보세요. 사실은 칠분의 이 나누기 삼분의 일은 칠분의 이 곱하기 네, 삼으로 바뀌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죠. 영상 정지했다가 다 문제 한번 풀어보고 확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방법 이로 구분의 팔 나누기 칠분의 사는 방법 이에 적용해 볼게요. 영상 정지했다가요. 분의 오 나누기 팔분의 삼은 방법 삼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는 방법 사에 적용하겠습니다. 우리 희성이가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낼 건데요. 숙제 뭔가요?
수학 익힘 십사, 십오 쪽은 숙제인 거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십사, 십오 쪽, 수학익힘 십사, 십오 쪽 숙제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번 시간에는 분수 나누기 분수를 뭘로 바꿨죠?
분수 곱하기 분수로 바꿨습니다.
네, 분수 곱하기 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분수 나누기 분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오늘의 수학의 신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